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동법의 정석 임놈.
노동법의 정석 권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노동법 영상 연장근로수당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연장근로수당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우선 연장근로수당이 언제 발생을 하는지, 발생을 한다면 얼마가 발생을 하는지 뭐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오늘은 가장 기본적으로 법적으로 연장근로수당이 언제 발생을 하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현실에서 굉장히 빈번하게 이제 법 위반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이것에 대해서도 한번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근로기준법을 보면 연장근로가 발생을 하는 기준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일 근로시간 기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주 근로시간 기준이 있습니다.
네. 네.
어, 첫 번째 일일 근로시간 기준은 일일 팔 시간을 초과하는 근로에 대해서는 연장근로수당을 지급을 하라 라고 규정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일주 기준으로는 일주 근로시간이 사십 시간을 초과할 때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연장근로수당을 지급을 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계속 하시는 건가요? <laughs> 주문 외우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일 일 기준으로 여덟 시간을 넘어서 일을 했을 때, 일 주 기준으로 사십 시간을 넘어서 일을 했을 때 연장근로수당이 발생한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혹시 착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음.
일 일 기준으로 혹은 일 주 기준으로 발생을 했을 때 이게 중복이 되는 건지 아니면 하나만 충족을 해도 되는 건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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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주 기준이든 일일 기준이든 둘, 둘 중에 하나만 충족을 하면 연장근로수당이 지급이 돼야 되는 거고요.
네. 네.
두 가지 사유가 만약에 중복이 되었을 때는 중복해서 가산되지는 않습니다.
네, 한 번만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 둘 중에 하나만 충족을 할 때 한 번만 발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뭐냐면 지금 일 주 기준이다, 일 일 기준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네네.
이 기준 말고 먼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상시 근로자 수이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이 연장 근로수당이 발생을 하는 전제 조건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상시 근로자 수가 오 인 이상이어야 이 가산수당이 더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보면은, 어, 편의점을 한번 사례를 들어주시겠어요?
음. 대부분의 편의점은 사장님을 제외하고, 어, 보통 아르바이트생 분들이 세 명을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죠.
네. 네, 뭐 많아야 네 명?
네. 맞- 진짜 많아봤자 네 명.
네. 네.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이 사 인 이하 사업장입니다. 그러니까 오 인 이상 사업장이 아니다 보니까 거기는 뭐 일주일 칠 일을 일을 하든, 음, 그또 야, 야간에 일을 하든 가산수당이라는 게 없어요.
네. 네, 뭐 야간에 일을 하든, 네,
법적으로는. 그렇다 보니까 딱 일한
만큼만, 음,
시간만큼만 그 시급으로 곱해서 지급을 하는, 네, 이런 급여 지급 형태가 나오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시 근로자 수를 먼저 첫 번째로 확인을 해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내 근로시간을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그러면 앞서서 기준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 일 기준과 일 주 기준.
네, 맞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만 있다라고 하니까 계산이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어, 현실에서 빈번하게 법 위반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빈번한 위반이 일어난 부분이긴 한데요.
네.
그 이유를 이제 말씀드리면, 어, 대부분이 월급으로 이제 산정을 받으시다 보니까 근로시간도 월 기준으로 산정을 해요.
네.
대부분. 그렇다 보니까 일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책정을 해서 주휴수당까지 포함을 해서 월 소정근로시간을 구하면 이백구 시간이라는 시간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하지만 이제 연장근로수당이라는 부분은 실근로시간이다 부-, 보니까, 실근로시간이 기준이다 보니까 주휴수당을 빼고, 예, 약 백칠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백칠십사 시간을 넘었는, 넘어서는 근로시간에 대해서만 연장근로수당을 지급을 하는, 네, 이런 기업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법상으로는 일 일 기준과 일 주 기준이 이렇게 제시되어 있는데 실무에서는 어, 월급제 근로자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한 달 기준으로 통으로 계산을 해서 연장근로수당을 지급을 한다라는 뜻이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계산을 해서 지급을 하는 게 왜 법 위반이 되는지 사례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네.
만약에 주 사 일 일하는 근로자인데요.
네.
월요일과 수요일은 열두 시간씩 일을 하고요. 화요일과 목요일은 여덟 시간씩 일을 합니다.
네.
네, 설명을 위해서 저희가 약간 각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각색을 한 거예요. 네. <laughs>
그랬을 때, 어, 일 주 기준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주 사십 시간이 나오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이거를 한 달 기준으로 한다고 해도 결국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월 소정근로가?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장근로 시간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네.
하지만 일 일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
네.
여덟 시간을 초과하는 날이 월요일과 수요일이 있잖아요.
네, 네.
총 네 시간씩, 어, 초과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여덟 시간씩 연장근로 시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어떠세요? 일 일 기준과 일 주 기준이 다른 결과가 나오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 통으로 계산을 하다 보면은 일 일 기준으로 초과하는 연장근로시간을 놓치는 사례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네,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네.
근데 가끔 가다가 또, 어, 일 주 기준을 놓치는 경우도 많아요.
네.
실제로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연장근로가 발생을 했느냐, 그래서 내가 연장근로 수당을 지급을 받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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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기준과 일 주 기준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두 가지를 각각 계산을 해보고 더 많은 것, 네, 더 많은 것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음. 도중에 큰 것만.
네, 큰 거를, 큰 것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음.
또 중복이 안 되다 보니까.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각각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또 예를 한번. 네.
네, 그, 그러면 저부터 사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네.
월, 주 오 일 근무자인데요.
음.
월수금은 열두 시간씩 일을 하고요.
네.
화요일, 목요일은 여섯 시간씩 일을 합니다.
네.
그러면 각각 일 일 기준과 일 주 기준을 계산을 해볼게요.
네.
일 일 기준으로 먼저 계산을 해보면 월수금이 연장근로시간이 발생을 합니다.
네.
여덟 시간 초과분 네 시간씩 총 열두 시간이 발생을 하죠.
음.
네, 그런데 일 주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십이, 이십사, 삼십육에다가 그 다음에 또 십이를 더하죠.
네.
그러면 사십팔이네요.
네.
네, 그러면 일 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여덟 시간이 발생을 합니다.
음. 네.
네.
그럼 일 일 기준이 더 크네요. 연장근로 시간이.
네, 일 일 기준이 더 크다라는 거죠.
네.
이럴 경우에는 일 일 기준으로 연장근로수당을 네, 받으시면 되고요.
일 일 기준으로 적용이 돼야 된다. 음.
네, 다음 사례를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저는 아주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네.
하루 일곱 시간씩 주 육 일을 근무하는 근로자, 네, 를 계산해보면, 어, 하루 기준으로 보면 한 시간의 연장근로도 발생을 안 합니다.
네. 네. 그러네요. 다 여덟 시간 밑인, 네, 미만이니까.
일주일에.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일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보면 두 시간, 네, 네, 연장근로 시간이 발생을 하죠.
네, 칠육, 사십이.
이런 경우에는 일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연장근로 시간을 책정을 해야 된다.
칠, 네.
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쉽죠?
<laughs>
<laughs> 네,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조금 더 디테일한 급여 계산 방법은 그 기본급에 포함이 되어 있느냐, 영 점 오 배냐, 일 점 오 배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디테일한 부분을 떠나서, 네, 과연 연장근로 시간이 얼마나 발생을 했느냐 이 부분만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음, 이걸로 네, 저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